영아부 친구들 안녕. <laughs> 난 신기하고 멋진 보물을 찾아 세상을 여행하며 모험을 하고 있는 꼬마 해적 시몬이라고 해. <laughs> 이게 뭔 줄 알아? 해적들이 숨겨놓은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 표시해둔 보물섬 지도야. <laughs> 난 지금 이 지도를 가지고 해적들이 숨겨놓은 보물섬을 찾아가는 중이지. 우리 그럼 같이 가볼래? 자, 따라와. 그럼 출발! 어, 어, 으아! 어, 어, 폭풍우가 너무나 심하게 불고 있어. 이러다가 어, 배, 배가 침몰하겠는데? 어, 어쩌지? 어, 어쩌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어? 어, 여, 여, 여기가 어, 어디지?
이제 좀 정신이 드는 모양이구나. 여긴 로마에 있는 지하 감옥이란다.
네? 네? 가, 감옥이라고요?
<laughs> 물에 빠져 죽어가는 자네를 로마 병사들이 건져와 여기로 데리고 왔구나.
그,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여기서 나, 나갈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런데 꼬마 친구는 어디에서 왔나?
저는 꼬마 해적 시몬이라고 해요. 해적들의 보물을 찾아 지중해에 있는 보물섬을 찾아가고 있던 중이었어요.
시몬이라. 하하하. 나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구나. 나도 이름이 시몬이었단다. 지금은 베드로라고 불려지고 있지. 나의 스승님이신 예수님께서 새롭게 지어주셨지.
우와, 예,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하, 할아버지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으뜸이신 베드로 사도가 맞나요?
꼬마 친구, 나에 대해서 알고 있는 모양이구나.
네, 아, 조, 조금이요. 교회 주일학교에서 배웠어요.
음, 예수님의 제자로 그분을 따라다녔던 시절에는 철없는 충성심만 앞세워 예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했지. 음, 그래. 그때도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지만 무슨 뜻이었는지 이해하지 못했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다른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음, 음, 음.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구나. 너의 그 대답은 책이나 교사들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알려주신 것이란다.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반석이란 뜻이지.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만큼 그 세력이 널리 퍼져나갈 것이다.
난 예수님 가까이 따르며 그분이 행하신 많은 기적들을 보았지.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셨고 물고기 두 마리와 조그만 떡 조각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것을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단다. 그리고 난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걷기도 했었지.
아, 그래서 할아버지의 이름이 베드로로 바뀌었군요. 정말 예수님의 수제자다운 대답이셨어요.
<laughs> 그렇지 않단다. 어쩌면 열두 명의 제자 중 내가 가장 약한 자였을지 몰라. 그때만 해도 제자들끼리 누가 더 크냐 그런 문제로 자주 싸우곤 했었지.
에헴, 나보다 키가 작은 사람들은 내 뒤를 따라오도록.
어? 일로 와. 우리 한번 재보자. 야, 아, 내가 더 크잖아.
응? 아니야, 내가 더 크잖아.
어? 어이, 뒤꿈치 들지 마. 야, 내가 더 크잖아.
와, 베드로, 어? 자네가 한번 말해봐. 누가 더 큰지, 어?
야야야, 너희들끼리 아무리 그래봐야 도토리 키재기밖에 더 되냐? 응? 아마 우리 예수님이 로마군을 싹 몰아내고 나면 음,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거야. 그러면 나도 한 자리를 차지하겠지? 내가 예수님 제자 중에 제일 큰 자니까 말이야.
시몬아, 시몬아, 방심하지 말거라. 사탄이 밀에서 겨를 가려내듯이 너희 모두를 내게서 떼어놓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다.
시몬아, 네가 굴복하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내가 특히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 너는 시험을 다 통과하여 돌이킨 후에 너의 동료와 형제들이 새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라면 감옥에라도 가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베드로야, 안 됐지만 내가 이 말을 해야겠구나. 수탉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주님을 위해 죽기까지 하시겠다고 하시고 세 번이나 부인하셨다고요?
예수님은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던 거야. 그날 밤 예수님은 로마 병사들에 의해 잡혀가셨고 난 숨어서 예수님을 따라 대제사장의 집안뜰까지 들어갔단다.
어머, 이 사람도 저자와 함께 있었어요.
여자여, 나는 그를 알지도 못하오.
당신 저들과 한패지?
이 사람아, 나는 아니라고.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 저자와 함께 있었던 것이 틀림없소.
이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소. 주님, 예수님, 예수님. 나는 실패자가 되었어. 더 이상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없었지.
그러면 그 후 베드로 할아버지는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시고 나는 무너진 마음으로 갈릴리로 돌아가 어부가 되었단다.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다시 나를 찾아오셨어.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말이야. 그때 난 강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지.
어, 어, 아, 오늘도 허탕치게 생겼구만.
그러게 말일세. 야, 이러다가 오늘 빈손으로 들어가겠어.
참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거리로 뭐 좀 잡았습니까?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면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한번 던져보시지요. 그러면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응? 응. 던져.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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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다!
아! 어! 어! 어!
물고기다!
주님!
어,
주님!
어, 아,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어.
조금 전에 잡은 물고기를 조금 가져오너라.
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어린 양들을 먹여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들을 먹여라.
예수님이 세 번이나 사랑하냐고 물으신 것은 내가 닭 울기 전 세 번 부인한 것을 고쳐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구나.
그렇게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할아버지는 예수님의 사명을 위해 사도의 삶을 사셨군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많은 기적을 보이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예수님 믿게 한 베드로 할아버지의 놀라운 이야기를 예배 시간에 배운 적이 있어요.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신 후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도구로 사용해 주셨단다. 나는 약한 자였으나 성령님의 능력으로 강한 자가 되었지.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예수님 중심이었던 복음 사역들이 예수님 승천 이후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이어져 예수님과 동일한 사역을 한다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렇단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의 능력이란다. 성령님의 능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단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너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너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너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베드로 할아버지, 저도 베드로 할아버지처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시몬, 정말 멋진 생각이구나. 그렇게만 된다면 너 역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란다.
네, 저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 닮은 온전한 제자가 될래요. <laughs> 영아부 친구들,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겠죠? 우리 모두 베드로처럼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저 푸른 바다 위 소망의 돛을 달아 내가 꿈꾸는 곳 내 모든 것을 걸었죠. 하지만 밤새 내린 그물은 비었고 내 꿈과 소망이 사라져가는 듯한 그때에 예수님 나를 찾아와 말씀하셨죠. 잃어버린 영혼 구하라. 너는 하나님 나라 전할 그리스도의 제자. One, two, three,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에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해. 저 푸른 바다 위 소망의 돛을 달아 내가 꿈꾸는 곳 내 모든 것을 걸었죠. 하지만 밤새 내린 그물은 비었고 내 꿈과 소망이 사라져가는 듯한 그때에 예수님 나를 찾아와 말씀하셨죠. 잃어버린 영혼 구하라. 너는 하나님 나라 전할 그리스도의 제자. One, two, three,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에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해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해 점점 헤이 높이 높이 헤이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땅끝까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위해 하나님 나라 위해.